In His Word 5월 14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큐티인 본문 중에서 구약성경 호세아 14장 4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호세아 14장 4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 내가 고치고 그들을 사랑하리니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로써 이 호세아의 말씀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오늘 14장 말씀, 호세아의 마지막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호세아가 말해요. 이스라엘아, 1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고 말하고 있죠. 이어서 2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의 말씀을 읽어볼게요. 제가 너희는 말씀을 받들고 주님께로 돌아와서 이렇게 아뢰어라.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자비롭게 받아주십시오. 숫송아지를 드리는 대신에 우리가 입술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지금 뭐라고 말하나요? 주님께로 돌아와라. 2절 말씀에 말씀을 받들라, 말씀을 붙잡으라. 그리고 돌아와서 하는 말, 주님 제가 지은 죄가 많습니다. 용서해 달라고 호세아가 외치라라고 말하고 있죠. 자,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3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현해요. 다시는 앗수르, 그러니까 아시리아의 힘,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않겠다 말하라 하고 하죠. 그 다음에 손으로 만든 그 우상들 있죠. 신들 섬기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고아를 품으시고 긍휼의 마음을 가지신 분이다 라고 이제 고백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오늘 말씀의 중요한 것은 죄를 졌지만 다시 하나님께로 방향을 설정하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아니, 제가 하나님 이렇게 떠났습니다. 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저 이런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나아가면 어떻게 되냐?
그에 대한 답변 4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가 그들의 반역하는 것들을 고치겠다. 너희가 배신했지만 내가 이스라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어서 하나님 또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나의 진노가, 나의 분노가 너희들에게서 떠나갔다라고 말해요. 자, 4절 후반부 말씀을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표현해요. 그들에게 품었던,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품었던 나의 분노가 이제는 다 풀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미 없던 일로 하자 라고 하십니다. 자, 무슨 말이죠? 자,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이 결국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역사적인 사실로는. 그런데 하나님은 아직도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대단하신 거죠. 이만큼 했으면은 아유 마음 떠났네 하고 이제 포기하실 법한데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 너희들 제발 돌아와. 방향 전환만 해. 그러면 내가 너희들 반역했던 거, 그 반역이라는 병든 거 내가 고칠게. 내가 기쁘게 너희들 사랑할게. 라고 말씀하세요. 자, 여기서 우리는 뭘 느끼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또 오늘날 우리를 향한 변함이 없으시다. 이걸 다른 말로 이제 신실하시다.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하죠. 신실하신, 변치 않으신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나타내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절대로 사랑하는 자녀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셨다면 냉정하게 말해서 진짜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오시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말하시잖아요. 너희가 돌아오기만 하면 내가 만족하고 나 없던 일로 괜찮으니까 내가 만족한다. 사랑한다. 내가 병 고쳐줄 테니까 제발 돌아와 와라. 라고 말하죠. 만약에 돌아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오늘 말씀에 계속 이제 보시면 5절에서 8절 말씀을 보세요. 이렇게 돌아왔어요. 잘못을 뉘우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슬처럼 내릴 것이다. 그러니까 백합화가 꽃피우듯이 꽃피우게 할 거다. 6절 말씀 보세요. 백향나무에서 가지들이 뻗어서 향기로운 냄새가 나게 할 거야. 7절 말씀. 너희가 하나님 안에서 다시 곡식을 추수하고 풍요롭게 될 거야 라고 지금 말씀하시죠. 이어서 8절 말씀이 저는 인상이 깊었어요. 이걸 새번역 말씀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자, 8절 말씀, 호세아 14장 8절. 에브라임이 고백할 것이다. 나는 이제 우상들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나는 그에게 응답할 것이다. 내가 너를 지켜주마. 나는 무성한 잣나무와 같으니 너는 필요한 생명의 열매를 나에게서 언제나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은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오늘 이 In His Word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이제 우상들 버렸어요. 아무 관련이 없어요. 우상들과 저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저 하나님밖에 없어요. 라고 말하면, 이렇게 하면서 돌아오면 하나님 뭐냐? 내가 너 지켜줄게. 평생토록. 라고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성한 잣나무같이 내가 되어서 내가 날마다 생명의 열매를 너에게 공급해 줄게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돌아만 오면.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을 했어요. 근데 진정으로 가슴을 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고쳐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열매를 공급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를 회복시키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파괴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물론 잘못한 거와 죄에 대해서는 그에 따른 책임은 물으시는 분이시나 무작정 파괴하고 그걸 다시 일으키지 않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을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품어가고자 하세요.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는 말씀하시지만 용서해 주시고 다시는 그러지 마라. 내가 널 사랑하고 나와 함께하자. 나의 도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떠났을지라도 하나님께로 다시 앞으로 돌아오면 하나님 모든 것을 새롭게 해주시고 아픈 것을 고쳐주시고 싸매시는 분이 바로 이 우리가 호세아에서 묵상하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토대로 우린 누가복음 15장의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누가복음 15장에는 탕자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탕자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모습은요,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는 그 탕부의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낭비하세요. 거룩하게. 이게 바로 탕부란 뜻이거든요. 탕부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아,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영원히 변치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 날마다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가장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선물로 주셨습니다. 내어주셨어요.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만지셨어요. 여러분, 다른 거 붙잡지 마시고 그 하나님께로만 나아가십시오. 우리에게 생명의 열매를 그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겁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 헤세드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예능의 모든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로써 호세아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변함이 없고 우리를 고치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생명의 양식을 먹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예능의 모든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입술로 고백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신실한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